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 아빠 달달 달몽이 아빠입니다. 자, 화면 여러분 잘 보이십니까? 제가 닮았는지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저를 닮은 건지 아무리 봐도 닮았습니다. 아, 이 검은 안경테부터 시작해서 저의 안경테도 검은 테고 어, 머리 색깔 빼고는 뭐 다 닮은 것 같아요. 아무튼 수염까지 어느 정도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수염도 제가 한 일주일 안 깎으면 이것보다 더 멋있게 자랄 것 같은데, 어, 제가 얼굴 이야기는 뭐 솔직히 뭐 여러분들 지금 아직 기분 좋은 급등을 해야만 이런 얘기 해야지 좀 기분이 어느 정도 괜찮아질 것 같아서, 어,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어, 제일 중요한, 어, 이 엑스알피와 관련된 본격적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RP 운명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가상화폐 전체를 대변한다고 봐도 뭐 무방합니다. 한마디로 SEC 항소 이유서, 어, 제출 시한이 다가오면서 가상화폐 고래들, 뭐 짠챙이 멸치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고래들이 요동, 한마디로 지랄 발광을 틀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 기한이 언제인지 아시죠, 여러분? 기한이 일월 십오일입니다. 일월 십오일. 일월 십오일인데 일단 이 기한 내에 에스이씨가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SEC 리플, 리플과 SEC 소송은 더 이상 심리 없이 끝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왕전, 왕대박이 나오는 거죠. 리플이 사실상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에스이씨가 기한 내에 항소 이유서를, 저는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을 거라고, 어, 일단은 믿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죠. 어, 음모론일 수도 있겠지만 한 번쯤 어느 정도 항소 이유서를 제출을 하고 그 뒤에 또 결정적으로, 어, 처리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할 수도 있겠죠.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능성은 여러 언론 그리고 전문가들의 얘기를 빌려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아, 일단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 불확실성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어, 지금 XRP 그리고 여러 알트코인, 비트코인이 상당히 위아래로 변동이 한마디로 지랄 발광을 다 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항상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는 그 불확실성 앞에서는 엄청나게 위아래로 흔들어 제낍니다. 막 제끼죠. 음.
자, 그렇다면 일단은 철회를 한다. 아, 일단 제출을 하지 않게 된다면, 어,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고점 이 점 구 달러, 거의 뭐 삼 달러로 칩시다. 삼 달러 이상으로, 어, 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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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항소 이유서를 제출을 한다면 일 달러대까지, 어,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아주 기분 더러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에서 뭐 제, 미국 제이 순회 항소법원에서 리플랩스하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리플 소송에서 SEC 항소 서류 제출 기한을 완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로 못 박아놨죠. 그렇다면 이번 명령 자체가 SEC가 기한 내 서류를 제출하지 않는다면 항소가 즉시 기각된다는 말입니다. 즉시 기각. 자, 이 소리만 듣는데도 우리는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너무나도 기분 좋은 소식이 되겠죠. 음, 이 법원 명령문 자체가 SEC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까지 항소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무조건 머스트입니다. 머스트. 기한 내에 제출하지 않는다면 항소가 자동 기각이 된다고 명시까지 했다고 하니까 우리는 어, 십오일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진짜, 어, 너무나도 중요한 이벤트가 걸려있죠. 그리고 이십 일이면 트럼프가 또 취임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월달 오, 너무나도 큰 이번 주와 다음 주, 다다음 주 진짜 운이 좋다면 이 삼 달러가 돌파하고 사 달러 돌파까지도 역대, 어, 역대의 최고 정고점이죠. All-time high. 이 가능성도 일월 달에 어떻게 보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어, 가능성이 다분하다. 그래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 주 약간의 긴장감은 가지되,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어, 긴장감을 너무, 음, 긴장감이 너무 없는 건 좀 그렇죠. 그러니까 긴장감을 가지고 이번 주는 여러분이 적절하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힘내시고 내일 다시 한번 멋진 영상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